손의 악력을 측정하는 것만으로도 심장병 등 건강 위험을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손의 악력이 심장병 질환 발병, 사망 등의 위험과 연관성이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. 헬스저널 더 란셋에는 악력으로 심장병의 위험, 수명을 유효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연구조사 결과가 실렸는데요. 이 연구를 수행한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 책임연구원은 악력 테스트로 비용 부담 없이 쉽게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예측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해당 연구팀의 조사는 서로 다른 경제권의 열일곱 개국, 약 십사만 명의 건강정보를 추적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연구팀은 악력계로 불리는 기기를 통해 악력의 세기를 측정한 뒤 사 년간 평균치를 살폈습니다. 리용 책임연구원은 악력의 세기가 평균치로부터 오 킬로그램 약 십일 파운드 줄어들 때마다 사망위험은 십육 퍼센트, 심혈관 질환에 따른 사망위험은 십칠 퍼센트, 뇌졸중과 심근경색은 각각 구 퍼센트, 칠 퍼센트가량 위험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연구 결과는 잠재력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들, 즉 나이, 성별, 교육 수준, 다이어트, 운동, 병력 등을 감안해도 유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연구팀은 악력 또는 근력이 왜 심장병 및 수명과 연관성을 가지는지, 그리고 이를 개선할 방법 등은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물론 이 연구 결과가 악력, 근력을 강화하면 심장 건강의 위험이 줄어든다는 근거가 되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혹시나 손의 악력이 평소보다 약해졌다고 느껴진다면 최근 자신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 등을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?